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본점입니다. 이번 시공 차량은 더뉴 케이 파이브 디엘 쓰리 차량 작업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없는 차량이라 엠비언트 작업하러 방문을 해주셨고, 간단하게 작업 내용, 작업 방식, 그리고 추가 옵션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작업은 글로우 알지비 에어, 이제 무배선 타입으로 순정 연동 가능한 작업 진행 들어갔고요. 이제 작업 방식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이제 비노출 방식이랑 아크릴 방식 두 가지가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 차량은 아크릴 방식으로 작업이 진행되어 있고, 라인 보여드리면 도어에 있는 크롬 몰딩 밑으로 해서 이렇게 아크릴 들어가고 있고, 대시보드는 이런 식으로 크롬 라인 위쪽으로 해서 아크릴 들어가고 있고요. 좌측도 동일하게 크롬 라인 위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도어 손잡이, 이제 문 닫을 때 잡는 손잡이 중간 포켓 부분에 엠비언트 추가 들어가 있고, 도어 하단 포켓, 이제 물건 넣는 곳에 엠비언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풋등 일 열이랑 이 열 시트 뒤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케이 파이브 오너분들이랑 이제 소렌토 카니발 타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조그 다이얼, 이제 기어 다이얼에 엠비언트 들어가 있고요. 앞에 이제 수납함에도 엠비언트 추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간단하게 글로우 알지비 에어 기능 사용하는 법이랑 어플 쓰는 법, 그리고 순정 연동해서 쓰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은, 깜빡이를 켜면 일 열 도어, 이제 도어 라인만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글로우 모션이랑 기능은 동일하지만 이제 반응하는 거나 이제 반응하는 모션들이 이렇게 다르다는 거 볼 수 있고, 이제 모션 같은 경우에는 점멸 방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글로우 모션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 포켓같이 이런 추가 옵션이 들어가면은 다 같이 움직이지만, 무배선 타입 글로우 알지비 에어는 도어 라인만 이렇게 반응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도어를 열면 이런 식으로 도어 열림 했을 때 각 도어마다 반응을 하고, 에어컨 온도를 올리면은 빨간색, 내리면은 파란색 이렇게 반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모션이 그냥, 어, S클래스 신형처럼 반응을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것도 색깔만 바뀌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모션, 이제 글로우 모션이랑은 조금 상이하다고 보실 수 있고, 이제 다른 기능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음성인식 버튼 눌렀을 때 대시보드가 이렇게 색깔이 바뀌면서 음성인식 중이다 라고 반응을 할 거예요. 이제 다른 기능들은 주행을 하면서 볼 수 있는 기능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스포츠 모드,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센서, 이렇게 총 세 가지 따라서 ambient가 반응을 할 거고, 대시보드에 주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주행하시면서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동 걸고 이제 주행을 하게 되면은 후진을 했을 때 ambient가 이렇게 점멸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이거는 글로우 모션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알지비 에어에는 후진했을 때 꺼지는 기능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순정 엠비언트 들어가서 컨트롤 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라이트 들어가게 되면은 실내 무드 조명 있어서 여기서 밝기 조절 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서서히 엠비언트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고, 십 단계까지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제 십 단계로 쓰게 되면은 저희 글로우 알지비 에어 이제 어플이나 모든 프로그램들이 락이 이제 홀드가 걸려가지고 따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상 십 단계로 쓰게 되면 기본 순정 ambient랑 다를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밝기는 최대 구 단계로 세팅을 해놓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색상 들어가게 되면은 듀얼 컬러가 나올 거예요. 이제 씨씨엔씨 내비게이션을 쓰는 모든 차량에 글로우 알지비 에어로 작업을 하면 듀얼 컬러 사용 가능하게끔 활성화가 되고 있고, 듀얼 컬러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엠비언트 색깔이 서로 상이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브이나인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 이브이쓰리 같이 듀얼 컬러가 들어가는 차량에 동일하게 있는 듀얼 컬러가 적용이 되고 있고, 커스텀 컬러 들어가서 모든 구간 다 이렇게 커스텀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싱글 컬러, 이제 단색깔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순정 ambient가 이제 없는 차량도 듀얼 컬러 활성화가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순정이 있는 차량도 듀얼 컬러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어플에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기능 선택이랑 색상 밝기 조절 쓰시면 되고, 기능 선택은 이제 순정 연동 싱글을 누르게 되면 순정 내부에 있는 듀얼 컬러를 눌러도 이렇게 전체가 단색으로 들어오게 돼 있고, 순정 연동 멀티를 눌러야지만 듀얼 컬러에 있는 색깔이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단색은 순정 내부에 없는 색깔 쓸 때 써주시면 되고, 멀티 컬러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듀얼 컬러랑 조금 다르게 각 구역에 있는 색깔들이 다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하시는 구역에 있는 색깔들 다 개별 컨트롤 가능하고, 밝기도 개별 컨트롤 가능하기 때문에 색상 바꾸는 거에서 보여드릴게요. 텐크로스는 이제 단색으로 해서 모든 색깔들이 전체가 단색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 그 옆에 멀티컬러 크로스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멀티컬러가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면서 서로 색깔이 바뀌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댄스 모드는 이 모드로 활성화를 하고 말을 하거나 노래를 틀면은 ambient가 반응을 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반응하는 걸 볼 수 있고, 그 밑에는 이제 기능들 설정 가능하게 다 칸 들어가 있는데, 좌측에 있는 이 전원 버튼은 기능 on off 스위치라 이런 식으로 회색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그 기능 꺼진다고 보시면 되고, 우측에 이제 색깔 있는 칸들은 색깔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깔 변경하면 변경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 밝기 조절에선 단색 누르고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단색깔 설정 다 가능하고, 밑에는 이제 멀티컬러 색상 다 변경 가능해서 멀티컬러나 이제 단색깔로 해놓고 밝기는 이렇게 위에 백으로 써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는 영으로 만들게 되면 단색에서도 대시보드만 밝기 조절 다 가능하고, 멀티컬러 상태에서도 색깔 변경이랑 밝기 조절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단색으로 놓고 밝기 조절을 하려 했는데 밝기가 조절이 안 됐다 하시면 멀티컬러로 변경을 하고 그 색깔에 맞는 칸에 들어가서 밝기 조절 해주시면은 단색으로 들어갔을 때도 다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고, 전체 밝기 조절은 다 여기 있어 가지고 한 번씩 내리거나 올리거나 하면은 밝기가 점진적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순정 내비에 있는 밝기랑 같이 연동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순정 내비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컨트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우 모션이랑 조금 상이한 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시동을 끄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하얗게 들어왔다가 ambient가 서서히 꺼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고 나서 ambient는 차량 전원 차단되면 완전히 꺼지게끔 세팅되어 있고, 시동을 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전원 활성화되고 한 삼, 사 초 있다가 하얗게 굿바이 세레머니처럼 들어왔다가 꺼지고 설정한 엠비언트 색깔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동 끄고 굿바이 세레머니 이후에는 시동 걸기 전까지 엠비언트 반응 안 한다고 봐주시면 되고, 순정 ambient처럼 생각하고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